감사합니다. 체육진흥과 김진입니다.
아, 예, 제, 제과죠?
예, 맞, 맞습니다.
아, 예, 저는 한국유통신문 김도형 기자라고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예. 그, 저, 정보공개 청구 한 개 결과가 났는데, 내용이 좀 궁금한 게 있어서 연락드렸어요.
예, 예. 네네.
아, 정보공개 청구 담당자 맞으시죠?
예, 맞습니다.
아, 지금 위탁금 삼억 원 중에, 어, 이게 지금 이제 다 결산 보고가 다 된 건가요?
네. 아니요, 저희가 뭐 행사 끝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결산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어, 언제까지 결산이죠?
일단은 오월 말까지가 들어올 그걸로 알고 있어요.
오월 말까지요?
예, 예.
음, 그러면은, 그러니까 지금 여기 정보공개 청구한 내용 중에 결과가 나온 것도 있고 안 나온 게 있고 이런 상황이죠, 그러면?
네. 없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저희가 현재 있는 자료만 이제 보내드린 거니까요.
없는 것도요? 어, 그 예를 들어서 여기 언론 홍보비 같은 거는 이미 집행된 게 딱, 딱 드러나잖아요.
그거는 이제 저희가 현재 이제 사용한 내역이지요.
그죠?
예, 예.
그 이거는 뭐 더 이상 뭐 또 공개할 게 없고.
예.
그 다음에 총 홍보비가 지금 칠천백육십으로 돼 있잖아요.
네.
그럼 여기에 대한 거는 그냥 여기 표로 산출 내역 집행 계획에 있는 걸로 가름하는 건가?
그거는 이제 산출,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예산이죠, 예산.
네.
예산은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집행하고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하겠다는 계획인 거고, 실제 집행은 집행 이후에 이제 정산이 나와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네. 네. 어, 그 일단 언론 홍보비는 그러면은 이미 기확정된 거죠, 그러면?
예산은 이렇게 나왔죠. 저희가 예산상으로는 그렇게 드린 거고, 드린 거고, 그거를 이제 수탁받은 이제 체육회에서 어떻게 운용하는지는 또 저희가 또 이제 직접적으로 바로 확인 안 되기 때문에.
네. 아, 그래요? 음.
예, 예.
어차피 예산 집행 계획대로 사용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예산안대로 쓰지만, 쓰지만 어디다 어떻게 집행됐는지는 지금은, 지금은 모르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예산 집행 계획대로 안 쓰면 차액은 환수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저희가 이제 쓸 수 있는 범위 안에서, 그러니까 뭐 홍보비라면 홍보비 전체 규모 안에서 이제 만약에 안 쓴 부분이 있다면은 그거는 이제 반납하겠죠.
음, 이제 그런 상황이고. 아, 그러면, 어, 그러면 그 언제쯤 다 이렇게 그, 나오죠?
예, 예. 그 사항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정산서는 이제 월 말쯤까지 일단 들어온 거, 그러니까 들어올 수 있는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보고서도, 예, 그렇다고 해서 그것도 바로 이제 저희가 드릴 수 있는 게 아니고 저희도 내용을 확인해봐야 되지 않습니까?
오월 말요? 아, 네. 네네.
실질적으로 상당히 더 소요가 될 것 같아요. 뭐.
아, 그래요?
예, 예.
어, 그럼 알겠습니다.
보시면 위탁 협약서상에 보시면 이제 사월 말까지로 아마 계획이 되어 있어요.
네.
위, 위탁 기간이.
사월 말요?
그 위탁 협약서 보시죠.
예.
협약서 보시면은 거기에 이제 사월 말까지 잡혀 있을 건데, 그러면 이제 오월 말까지 이제 그 정산서가 들어올 수 있고, 그러면 이제 정산서가 들어오면 그 이후에 저희가 검토하고 하는 시간이 좀 더 소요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시간이 걸리는 걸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아, 그 이게 시간이 꽤 걸리네. 오월 되면은 또 이게 아시아 육상경기 때문에 또 많이 바쁠 거 아니에요, 체육회가.
예, 예. 하, 그렇죠. 음, 뭐 지금은 이제 상반기부터 계속 바쁜 시간, 보통 이제 날씨가 풀리는 시점부터 체육 행사들이 많아지지 않습니까?
네. 네.
어쩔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 상당히 바쁜 시즌이긴 합니다. 그거는 좀 이제 뭐 감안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고요.
그러니까 이게 예, 바쁘, 바쁘다는 핑계로 예산을 정확하게 집행 안 하면 나중에 이건 범법행위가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 예, 말씀해 주세요.
그럴수록 더 철저하게 해야 되죠.
저희는 정산은 분명하게 하긴 하는데, 하는데 현실적으로 물리적으로 시간이 이제 그렇게 이제 뭐 타이트하다 보니까 그러면 시간이 좀 소요가, 소요가 될 수 있다.
네. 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시간이 그리셔야 된다 이 말이죠.
예, 예, 예.
네, 일단은 그러면 오월 말쯤으로 예상되겠네요, 그죠?
서류는, 정산 서류는 이제 그때까지 들어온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럼 잘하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그 추가적인 저, 그 추가적으로 이제 정보 확인도 한 건 더 하셨잖아요.
네.
그 자료는 사실 저희한테는 없는 자료다 보니까 저희가 이 자료 요청을 이제 그 체육회 쪽으로 이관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관 처리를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체육회면은 그게 일반, 일반 단체이기 때문에 이게 공개가 되는가, 그쪽에서?
구미시 체육회. 일단은 저희는 이제 해석해본 결과 이제 체육회 쪽에서 공개를 할 수도 있, 있을 거로 이렇게 보고 판단하고 그렇게 이첩을 하려고 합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